내가 봤을 때 검증하고 인정하고 싶은 무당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특히 이제 무당 방송 나갔던 이런 무당들은 다 순 속임수, 거짓말쟁이들, 손님들, 시청자들을 속이기 위해서 자기들 돈 내고 나갔잖아. 사기꾼들. 그런 것들은 아예 무당으로 난 취급도 안 해요. 무당 방송 나가서 막 토크하고 막 MC 보고 하는 거 얘네들 있잖아. 그 얘네들은 무당이 아니야. 그냥 사람들 돈 뜯어먹기 위해서 거짓 방송 하는 거고 완전 생쇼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것들이 무당이에요. 그런 것들이 막 1,000만 원, 2,000만 원씩 막 뜯어먹고 있거든. 응? 네, 정준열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절대 그 무당 방송 나온 애들, 그리고 무당 방송 그거 보더라도 그냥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거기에 있는 무당들 거기에 뻑 가거나 훅 하지 마. 절대. 그럴 바에는 이름 없는 동네의 애동 무당이나 동네에 소문 안 난 무당집 가도 그 정도 점사는 다 나와요. 그런 무당 방송, 조작 방송 보고 갔다가 사기당한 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예? 내가 인정하는 사람들은 없어. 그래도 그나마 내가 좀 인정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안심할 수 있는 무당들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안심을 할 수 있는, 뭐 내가 인정한다 그건 아닌데, 대성TV에 나온 무속인들 있죠? 대성TV에 나오는 무당들, 무속인들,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안심은 해도 돼. 왜냐면은 뭐 굿도 할 수 있고 점도 똑같이 볼 수도 있고 거기도 뭔가 뭐 치성을 드려라, 기도를 해라 뭐 할 수도 있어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 내 신도님들한테도 지금 나한테도 촛불기도 계속 하고 있는 분도 있어요. 여기 지금 들어오신 홍미정님? 여기 홍미정님도 지금 1년 넘게 기도하는 분이야. 촉값 계속 주고 있어요. 매달. 예? 매달 촉값 주고 있어요. 여기 홍미정님도. 나도 신도님들 기도도 해주고 돈 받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해서 돈 조금씩 남겨먹고 있어요. 나도 천도제도 해주고. 그렇지만 할 거 안 할 거 구분은 하고 무리한 돈을 내가 요구하고 그러진 않지. 그러니까 이제 대성TV에 나온 무당님들, 이 사람들도 뭐 기도도 권장할 수 있고 뭐 부적도 권장할 수 있고 뭐래도 다 권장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뒤탈이 났을 경우에, 탈이 났을 경우에 여기는 책임을 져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심할 수 있다.
대성TV 무당들은 안심은 할 수 있다. 이제 그거. 이 사람들이 실력 좋고 진짜 정직하고 막 점 잘 보고 막 그거를 내가 인정하고 검증한다. 그건 아니고 그래도 대성TV에서는 이미 검증을 해야 들어가거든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어느 정도 검증을 해야 들어가고 거기가 아마 한 400~500명 정도가 거기 들어가려고 하다 다 탈락됐어요. 거기 무료 촬영이야. 무료 촬영이에요. 돈 내고 촬영하는 게 아니에요. 대성TV는 돈 안 내. 돈 10원짜리 하나 안 들어가. 그 대성TV 대표님이 자기 돈 내서 찍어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냥 거기 무당들은 안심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문제 제기를 하면은 그래도 거기는 이제 환불도 바로바로 해줄 수 있고, 그래서 믿음감은 갈 수 있다. 이제 그래서 그 점이 좋은 거죠. 대성TV 쪽에 무당들. 그냥 그 동네에 그냥 이름 없는 곳 이렇게 툭 하고 다녀오는 게 그게 제일 좋아요. 잘 보는 곳, 유명한 곳을 찾으려고 하지 마. 오히려 더 사기꾼 걸려. 소문이 안 난 곳, 그냥 동네 무당들 그런 곳을 찾아가는 게 좋지. 막 유튜브 찍고 방송 나오고 그런 데 가면 오히려 당해. 예. 돈만 날린다는 얘기죠. 예.